자, 이제 설탕, 생크림, 비닐봉지, 은박접시, 크림치즈, 자몽, 버터, 여러가지 도구들과 계란을 준비해야 됩니다. 첫 번째 단계로는 봉지 안에 다이제 5개를 넣고 잘게 부숴줍니다. 버터를 전자레인지에 녹여가지고 넣어줍니다. 그리고 잘 섞어줍니다. 이제 계란 반 개를 넣어줘야 되는데요. 이제 계란과 저 반죽을 잘 섞어줍니다. 은박 접시에 2등분해서 놓아주고 잘 펴발라줘야 됩니다. 그리고 전자레인지에 2분 동안 구워줍니다. 저 장갑의 용도는 이렇게 빵을 꺼낼 때 용도입니다. 이제 생크림을 만들어야 돼요.
그리고 설탕 한 스푼 정도를 넣어줍니다. 크림치즈도 2스푼 반 정도 넣어주었어요. 이제 아까 만들어놨던 그 빵에 생크림을 부어줍니다. 완성! 이제 선물 받은 수제 자몽청으로 자몽차를 타줄 겁니다. 결론적으로 맛 없었어요.